그런데 정작 김용빈을 키워낸 프로그램인 TV조선 사랑의 콜센터에서만 이상하게도 그의 대우가 다르다. 방송 시청률 흐름을 살펴보면 더 의문이 짙어진다. 6회차에서 5.3%를 찍은 시청률은 이후 4.9%, 4.9%를 기록하며 주저앉았다. 잠시 5.1%로 소폭 반등했지만 이내 4.6%까지 추락했다. 물론 한 자릿수 예능 시청률에서 0.5% 내외의 차이는 큰 폭이 아닐 수도 있다. 그러나 중요한 것은 방향이다. 시청률 곡선이 분명히 하향세라는 점이다. 이와 맞물려 시청자들은 연일 같은 목소리를 낸다. 도대체 왜 김용빈을 이렇게 홀대하나? 사랑의 콜센터 공식 게시판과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, 유튜브에는 매주 김용빈 분량 좀 늘려달라. 진을 왜 자꾸 들러리 세우냐. 게스트 무대만 잔뜩 나오고 정작 우리가 보고 싶은 건 김용빈인데. 더 큰 문제는 지난 10회 방송에서 극명히 드러났다. 평소보다 이른 11시 40분에 방송이 급히 끝나버린 것이다. 예능 흐름상 20분이면 최소 5에서 6곡의 무대가 나올 시간이다. 그 누락된 무대는 누구였을까? 시청자들은 이미 답을 알고 있다는 듯 분노를 표출했다. 직전 회차에서 발라드 가수 박창근이 5곡 이상을 소화하며 김용빈의 무대가 대폭 줄어든 사례가 있었기에 이번에도 편집을 통해 진이 무대가 잘려나간 것 아니냐는 의혹이 들끓었다. 김용빈은 흔히 탑중의 탑이라 불린다. 단순히 우승자라는 타이틀 때문만은 아니다. 미스터트롯 3 내내 흔들림 없는 성적과 무대 장악력, 그리고 무엇보다 관객과 진심으로 호흡하는 그의 태도가 시청자들에게 깊은 신뢰를 주었다. 실제로 공연 스태프들은 오늘 무대는 결국 김용빈이 책임졌다 는 말을 서슴지 않는다고 한다. 그러나 방송 편집실의 판단은 달랐던 모양이다.